금융과 관광, 의료산업 등 차세대 성장 동력을 중심으로 제이의 도약을 추진 중인 싱가포르. 싱가포르 정부는 도심 체증을 해소하고 국토 이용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대규모 도심 지하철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엠알티 노선을 확충하는 도심 지하철 프로젝트는 총 연장 사십 킬로미터 규모로 세 단계로 나뉘어 이천십육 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이 중 싱가포르의 남북을 관통하는 이 단계 구간은 부키티마 로드와 함께 싱가포르의 중심 교통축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로처역에서 리틀 인디아역까지 총 연장 일 점 영육오 킬로미터의 구일공구는 도심 지하철 이 단계의 열 개 공구 중 가장 짧은 구간이지만 왕복 십 차선 도로와 폭 십팔 미터의 로처 수로를 지상에 둔 상태에서 지하철 노스이스트 라인의 하부에서 공사를 진행해야 하는 매우 어려운 현장입니다. 여기에 두 개의 역사와 지하철 구간 터널은 물론 향후 들어설 왕복 육 차선 지하차도를 위한 박스형 터널 구조체까지 건설하는 고난이도 공사로 입찰 전부터 세계적 건설사들의 기술 경연장이 될 것으로 관심을 모았습니다. 특히 설계와 시공을 동시에 진행하는 design and build 방식으로 입찰이 진행됐기 때문에 고도의 기술력을 갖추지 못한 건설사에게는 참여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쌍용건설의 경쟁자는 세계적인 지하 구조물 강자인 프랑스 바시솔레 땅쉬, 터널 굴착 부문 강자인 중국 상하이 터널, 지하철 역사 설계 부문 강자인 홍콩 개몬 등으로 구성된 다국적 컨소시엄과 이미 도심 지하철 일 단계 공사에 참여하고 있던 삼성건설이었습니다. 삼 개월여에 걸친 기술평가와 가격심사 결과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고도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단일 공구에서는 이례적으로 NATM, TBM, OpenCut 등 모든 지하철 공법을 적용하고 공사 진행 시 원활한 교통 흐름 유지를 위해 기존 수로의 이설 방안까지 제안한 쌍용건설이 마침내 시공사로 선정됐습니다.
총 공사비 미화 오억 오천삼백만 달러, 약 칠천억 원으로 국내 건설사의 해외 지하철 건설 수주 역사상 최대 규모이자 단일 구간으로는 역대 싱가포르 지하철 공사 중 최대 규모의 프로젝트. 쌍용건설은 십오 센티미터의 기적을 이뤄낸 창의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싱가포르 지하철 건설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도심 지하철 이 단계 구일공구의 지반은 성인 한 사람이 제대로 서있지 못할 정도로 연약한 해상 점토층과 오래된 퇴적층인 오에이층, 여기에 집채만한 바위가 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에프씨비비층, 그리고 퇴적암과 풍화토로 구성된 제이에프층 등 다양하고 복잡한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반에 지하철을 건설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정교한 지반 강화 작업이 선행돼야 합니다. 먼저 두께 일 점 이 미터, 폭 육 미터로 지하 사십에서 육십 미터 깊이까지 굴착하면서 벤토나이트를 섞은 용액을 채워 지반을 안정화시킨 후 철근망을 넣고 지름 이백오십 밀리미터의 트레미관을 내려 콘크리트를 타설함으로써 흙막이와 지반지지 역할을 하는 D-wall을 완성합니다. 바다에 가까워 연약한 해상 점토층이 많은 로처역 주변은 cross wall을 활용한 지반 보강 작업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육 미터 간격으로 세워지는 cross wall은 지하 이십오 미터 아래에 폭 일 미터, 평균 높이 구 미터, 최대 십팔 미터 두께로 형성된 콘크리트 벽체로 지하 굴착 시 D-wall을 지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Cross wall 사이사이에는 bored pile과 decking pile, king post 등을 지하 최대 육십 미터의 오에이층까지 시공함으로써 상부 구조물을 지지하게 만듭니다. 이 밖에도 영구 이설될 수로의 하부에는 연약 지반 사이로 시멘트를 분사하는 deep cement mixing 공법과 jet grouting pile 공법 등을 사용함으로써 지반을 강화해 나갑니다. 싱가포르 삼 대 관광타운인 리틀 인디아 지역에 위치한 구일공구 지상에는 싱가포르의 남북을 연결하는 간선도로인 부키티마 로드가 왕복 십 차선으로 뻗어 있어 교통이 매우 혼잡합니다. 공사로 인한 교통체증을 방지하고 향후 교통 흐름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도로의 중앙에 위치한 로처 수로의 이설이 필수적입니다. 우선 로처 수로를 복개한 후 이설이 완료될 때까지 사용할 임시도로를 만드는 decking 공사를 실시합니다. 일 점 칠 미터 두께의 강철 구조물로 만들어지는 임시도로는 단순한 철제 구조물이 아니라 약 일 킬로미터 길이의 교량을 건설하는 것과 맞먹는 대규모 물량과 정교한 시공이 요구됩니다. 교통 혼잡 지역이면서 기존 건물들이 밀집된 현장은 작업 공간 확보를 위해 기존 도로를 부분적으로 이동해가며 차량 흐름을 유지시키는 traffic diversion을 통해 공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특히 유선형 도로와 수로가 지나가는 로처역 주변은 traffic diversion과 수로의 이설을 여러 차례 반복하면서 조금씩 작업을 진행해야 하는 난공사 구간입니다. 이러한 지반공사가 마무리되면 기존 로처 수로는 북쪽의 부키티마 로드 아래로 이설되고 그 자리에는 영구도로가 들어섭니다. 또한 수로가 이설된 부키티마 로드의 지상에는 녹지 공간이 조성됩니다. 쌍용건설은 지반 구조와 주변 여건에 맞춰 공사 구간을 세 개 구역으로 나누고 각각 최적화된 터널 공법을 적용합니다. 우선 기존 노스이스트 라인의 삼 점 오 미터 아래에 위치한 리틀 인디아역 쪽 오십팔 미터 구간은 pipe roof와 forpuling이 복합된 공법을 통해 지반을 보강한 후 발파 대신 기계로 굴착해 나가는 NATM 공법을 사용합니다. 이후 로처역까지 약 삼백사십 미터 구간과 두 개의 역사에는 연약 지반을 지지하는 흙막이 공사를 병행하면서 지상에서부터 굴착해 들어가는 OpenCut 공법을 적용합니다. 마지막으로 건물이 밀집되고 도로가 협소해 traffic diversion이 불가능한 로처역과 일 단계 라인이 연결되는 이백구십삼 미터 구간은 굴착과 지반 안정 처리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shield TBM 공법으로 시공합니다. 약 일 킬로미터의 지하철 터널을 만들기 위해 지하철 공사에 사용되는 모든 공법이 총동원되는 것입니다. 한편 터널 시공과 함께 진행되는 지하철 역사 건설을 위해서는 D-wall 내부의 흙을 굴착하면서 벽체를 지지할 strut을 설치하는 작업이 선행된 후 골조 공사가 이어져야 합니다. 특히 traffic diversion과 수로의 이설을 반복하는 로처역은 복잡한 지하철 역사의 각종 구조물은 물론 향후 들어설 지하 고속도로를 위한 박스형 터널 구조체까지 건설해야 하기 때문에 매우 정교한 시공 기술이 요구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인디아 전통 의상인 사리를 상징하며 화려한 곡선미를 자랑하는 리틀 인디아역과 전자회로판을 형상화한 미래지향적 디자인의 로처역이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대한민국 지하철 시공실적 일 위 기업 쌍용건설은 도심 지하철 이 단계 구이일 공구가 모든 지하철 공법이 총동원되는 고난이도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발주처인 육상교통청의 품질관리 기준을 상회하는 야심찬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또한 싱가포르 최대 규모의 건설안전 시상식에서 안전과 환경 부문을 동시에 수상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도로, 지하철, 댐, 항만, 공항 등 다양한 사회 인프라와 대규모 플랜트 등을 건설해온 쌍용건설. 앞으로도 건설 각 분야에서 명품을 창조하는 최고의 건설사로 발전하며 대한민국 밖에서 더 큰 대한민국을 세워나가겠습니다.